시선집중 3부의 문을 열겠습니다. 여야 후보 공이 가족 문제가 불거졌죠. 윤석열 후보는 부인 허위 이력 문제가, 이재명 후보는 장남 불법 도박 문제가 불거졌는데요. 지금부터 여야 차례로 연결해서 이에 대한 입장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주당으로 가겠습니다. 선대위 온라인 소통단장을 맡고 있는 김남국 의원 전화로 연결합니다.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산 단원을 김남국입니다.
네. 이재명 후보 장남의 불법 도박 의혹이 불거졌는데요. 지금 사실관계 파악은 완전히 끝난 겁니까? 아니면 계속 지금 알아보고 있는 상황입니까?
이제 대부분 언론에서 이제 확인하고자 했던 사항은 확인이 된 사항이고요.
예.
네, 그래서 빠르게 그 기사가 나온 이후에 몇 시간 만에 바로 사과를 드렸습니다. 네.
일단 좀 그 궁금한 게요. 어제 이제 그 조간에 의해서 이 보도가 나온 다음에 혹시 그 선대위 차원에서 이 장남을 혹시 이 장남으로부터 직접 소명을 들은 바가 있습니까?
선대위 차원에서는 이제 가족의 문제이기 때문에 직접 이렇게 접근하기에는 좀 쉽지 않은 어려운 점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어느 단위에서 조금 뭐 이렇게 접촉이나 뭐 인터뷰나 확인하는 절차가 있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직 제가 거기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그래요? 아, 제가 이 질문을 드린 취지는 뭐냐면 혹시 지금 선대위 차원에서 공식적으로 파악한 내용 말고 추가로 더 나올 내용이 있는가, 그 여지가 있는가, 이게 궁금해서 좀 드렸던 거거든요.
예. 네. 거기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네거티브를 대응하거나 아니면 현안을 대응하는 전략 단위가 있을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 팀에서는 또 준비하고 있을지 또 모르겠는데요.
네. 음. 네.
그러나 제가 파악한 바는 없습니다.
예, 예. 그래요.
네.
그다음에 지금 불법 도박 말고 또 마사지 업소를 들락거린 사실이 그러니까 나왔는데 이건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성매매는 사실 무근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예.
네, 그 부분은 본인이 아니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억측하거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일부 보도에 따르면 이 장남이 들락거렸다라는 마사지 업소가 유사 성행위를 했던 마사지 업소로 지금 보도가 나왔는데 이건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이제 그 부분은 보도가 나온 지 지금 얼마 되지 않아서 뭐 제가 거기까지는 뭐 드리기가 말씀이 좀 쉽지가 않은데요.
예. 예.
게시판에 게시글 남겼던 글들이 뭐 여러 개인데 이 모든 것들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사실인지 그거는 좀 확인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음. 네.
우선 지금 선대위 차원에서 확인된 바는 뭐 글을 남긴 것은 맞지만 성매매를 한 사실은 없다라고 지금 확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럼 도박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게 지금 그 수사와 처벌의 대상이 된다라는 점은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수사 대상이 되는 것은 분명히 맞고요.
예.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만약 수사가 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온전히 모든 책임을 지는 자세를 보이는 게 맞기 때문에 성실히 끝까지 책임을 다할 생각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사이트에서 550만 원을 땄다면 억대 도박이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고, 그다음에 그냥 그 단순한 도박이 아니라 상습 도박 혐의가 적용돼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던데요. 이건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550만 원을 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근데 그 글이 이제 소위 말해서 어떻게 보면 그냥 거짓 글을 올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수익이 고스란히 진짜 정말 수익을 낸 것인지, 저희가 대개 알기로는 수익 뭐 도박한다 그러면 대부분 다 잃잖아요.
네. 예.
그래서 그게 사실인지 여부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다음에 만약 550만 원이 수익이라고 하더라도 야당에서 이야기를 하는 억대 도박은 그 수익 규모에 맞춰봤을 때 좀 맞지가 않는 금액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음. 음. 네.
예, 그리고 이 부분은 뭐 송금 내역이 있기 때문에 숨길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예.
뭐 처음부터 끝까지 정직이 최선의 정책이다라고 생각하고 몇 시간 만에 바로 국민 앞에 사과를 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도 숨길 생각이 없고, 금액과 관련된 부분, 그리고 금액과 상관없이 550만 원 수익이냐 아니면 뭐 몇천만 원 수익이냐 그것과 상관없이 정말 진심을 다해서 사과를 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음. 알겠습니다. 지금 뭐 의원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추가적으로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지금 이제 당장 따라붙지 않습니까? 좀 확인이 필요하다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김건희 씨 허위 이력 관련 질문을 좀 드리겠는데요. 지금까지 나온 여러 가지 의혹이 있지 않습니까? 좀 총평을 해주신다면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결국에는 남들에게 공정하고자 했다라고 하는 그 공정의 가치가 부메랑처럼 자신에게 돌아왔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음.
실제 공정한 것처럼만 했지 공정한 모습을 한 번도 보인 적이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예, 뭐 장모 사건을 포함을 해서 모든 사건들이 윤석열 총장이 서울중앙지검이나 검찰총장 재직 시절에는 수사가 계속 멈춰 있다가 검찰총장 이제 그만두고 나가니까 그제서야 비로소 수사가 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또 재직 중에 맡았던 특수부 검사 시절에 했던 그 사건들을 보면 죄다 본인들에 가까웠던 친한 측근들이나 아니면은 뭐 전관들, 특수부에서 함께 근무했던 사람들이 맡았던 사건들은 봐주기 수사 의혹, 뭐 이런 어떤 의혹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공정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오히려 위선이라는 단어로 치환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예. 음. 음. 네. 예. 음. 그러면 아무튼 지금 제기되고 있는 의혹들도 수사를 통해서 풀어야 되는 문제라고 보십니까?
공소시효가 대부분 지나서 남아있는 그 수사나 이런 어떤 고발의 요건이 되는 건들이 이제 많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예. 네.
지금 마지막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최근에 있는 국민대나 안양대학교 이런 어떤 서류들은 고발의 요건이 갖춰진다라고 하면 수사까지 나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예.
또 다만 이게 뭐 수사냐 이런 거를 떠나서 위선이나 도덕 이런 도덕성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후보로서 윤석열 후보가 진심을 다해 사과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금 그 의원님이 말씀하셨던 공소시효라고 하는 것은 사문서 위조나 업무방해 혐의 관련이잖아요. 근데 지금 그 법조계 일각에서 어떤 지적이 나오고 있냐면 윤석열 후보가 허위 이력임을 알면서도 항변하는 과정에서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그건 공직선거법상 당선을 목적으로 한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할 수 있다.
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다는데 이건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그게 이제 그 사례가 최강욱 대표님 사례와 똑같은 건데요.
예.
예, 본인이 알면서도 당선 목적으로 허위 사실을 계속해서 주장을 한다라고 하면 그거 자체가 새로운 범죄를 저지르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수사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예. 아, 그래요?
네, 그러나 이제 더 중요한 것은 이게 뭐 위법이냐 불법이냐 수사의 대상이 되냐 이걸 떠나서 저는 태도 문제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예.
이 사건 불거지고 나서 윤석열 후보가 보인 태도는 정말 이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어떤 점에서요?
기자들이 이렇게 질문하는데 눈을 아주 부릅뜨고 치켜뜨면서 삿대질을 하며 막 약간 화내는 듯한 그런 모습이 굉장히, 근데 저 국회의원인데도 국민인데도 국민 한 사람으로서 너무 무섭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예. 네.
사과할 의향이 있다라는 식으로 남일처럼, 그리고 이게 사과를 한다는 건지 만다는 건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그런 발언을 하고, 또 오후에는 갑자기 태도를 바꿔가지고 또 이게 정치 공세인 것처럼 또 이야기를 하는 그 모습 자체가 저는 태도로서 이미 후보자의 자격이 없는 어떤 그런 모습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윤석열 후보 본인은 기획 공세라고 하는 표현을 썼고요. 이수정 공동선대위원장은 기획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러니까 김건희 씨 허위 이력 의혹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을 기획 공세 내지 기획으로 보는 시선이 있는데 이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기획이다라고 하려면 저희가 뭔가를 만들어야 되는 건데요.
네.
저희 캠프에서 준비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이거, 예, 뭐, 이력서 허위라든가 아니면은 이 사실 뭐 허위의 이력서 과거에도 뭐 몇 달 전에도 이미 문제제기가 됐었거든요.
<laughs> 그래요? 네.
근데 이 사건을 키운 것은 어떤 새로운 어떤 사실이 아니라 인터뷰를 하는 과정과 태도에서 윤석열 후보의 부인인 김건희 씨가 마치 뭔가 범죄 피의자인 것처럼 얼굴을 가리며 도망치는 그런 어떤 태도, 그리고 뭐가 문제냐, 그냥 돋보이려고 한 거다라는 식의 어떤 그런 뻔뻔한 태도가 이 사건을 키운 거거든요.
네. 예. 음. 네.
그래서 이걸 기획했다, 여당이 기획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야말로 남 탓하는 그런 태도라고 보이고요.
음. 네.
오히려 저는 저희가 제보받은 게 있는데요.
음.
이 김건희 씨 의혹을 덮기 위해서 이 저희 후보자의 아들 문제를 갑자기 터뜨렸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잠깐만요. 그건 어떤 취지로 그런 말씀하시는 겁니까?
열린공감 TV로 제보가 들어왔다라고 하는데요.
예.
택시 기사님이 강남에서 손님을 한 명 태웠는데 그 손님이 윤석열 후보 캠프의 사람이었던 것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사과를 오늘 하고 그리고 아들 문제를 터뜨려갖고 이 사건을 충분히 덮고 한 방에 보내버릴 수 있다라는 취지의 전화통화를 했다라고 하면서 열린공감 TV에 제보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승객이 택시기사한테 그 얘기를 해서 택시기사가 열린공감TV에 제보를 했다는 말씀이십니까?
그래서 제가 어떻게 그 택시기사님께서 제보를 하게 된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택시기사님께서 그러한 취지의 내용을 제보를 했다라고 하고 있고요.
근데 일단 그거는 확인되고 검증된 내용은 아니니까요.
검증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 터진 시기나 이런 것들이 김건희 씨의 또 이런 어떤 사건이 일파만파 터지다 보니까 이걸 황급히 막기 위해서 또 한 거 아닌가.
예. 예. 음.
오히려 저희가 거꾸로 사과하는 대신에 다른 사건, 여당의 후보의 어떤 새로운 의혹으로 이걸 덮으려고 했던 의도가 야당에게 있었던 것 아닌가.
음.
그래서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거는 사실 확인이 필요한 부분으로만 좀 남겨놓도록 하겠고요. 자, 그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일단 사과 표명과 관련해서 일단 그 무엇이 진실인지를 먼저 가린 다음에 사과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취지로 어제 기자들한테 얘기했는데요. 이런 접근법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반박하고 반론하고 그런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이 되고요.
예.
진실하게 한 점 숨김없이 용서를 구하고 책임을 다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자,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선대위 온라인 소통단장을 맡고 있는 김남국 의원이었고요.